안녕하세요. 충북 로컬 크리에이터 협동조합의 이천이십 년 청년활동 지원 사업을 통한 활동 이야기를 함께 나눌 저는 대표 이소연입니다. 일 년을 함께 활동한 팀원들과 그리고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과 마주하면서 일 년의 이야기를 나누면 더 좋았을 텐데요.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것이 많이 아쉽기도 하네요. 하지만 모두가 노력하고 있는 이 상황이 빨리 좋아져서 내년에는 더 다양한 활동을 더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먼저 저희 충북 로컬 크리에이터 협동조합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충북 로컬 크리에이터 협동조합은 충북에 존재하는 지역 콘텐츠를 발굴하고 또 다양한 협업을 통해서 새로운 가치로 창출하는 활동을 위하여 설립이 되었습니다. 지역 자산을 활용한 브랜드 전략 연구 사업, 도농 마케팅, 그리고 관광 콘텐츠 개발, 지속 가능한 생활문화 사업 및 교육 육성 사업을 하면서 지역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하고요. 충북도 크리에이터도 C로 시작을 하죠. 저희의 활동도 C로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Create, 생성하고, 커넥션, 연결하고, 커뮤니케이션, 소통함으로써 지역의 가치를 사회적, 경제적으로 확장을 시키고자 합니다. 올해 봄이었죠. 그 청년활동 지원 사업을 지원하면서 제출했던 서류에서 발췌를 하였는데요. 저희가 추구하고 나아가고자 하는 바를 서로 만나고 연결하는 자리를 꾸준히 주최하고 지속함으로써 확장시키고자 이 사업을 신청을 했었습니다. 로컬의 현안을 탐색하고 또 그에 따른 해결 방안을 서로의 강점으로 사업하고 있는 로컬 콘텐츠와 연결지어 발견하고 실행 방안을 모색하는, 즉 뚜렷한 목적이 있는 워크샵을 기획하는 것이 목적이었죠. 확실한 내부 브랜딩과 지속적인 현안 탐구, 그리고 선정된 현안을 탐구하는 연구 모임의 성격인 미니 세미나를 매주 화요일 일곱 시, 저녁 일곱 시에 모여서 진행을 해왔고요. 팔월 이후에는 코로나십구 사태가 심해져서 거리두기 지침이 격상되면서부터는 대면 회의를 월 일, 이 회로 제한하여 진행을 해왔습니다. 미니 세미나에서 선정된 기획을 실행하기 위한 네트워킹 워크샵을 올해는 총 네 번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 네 개의 기획, 실행, 피드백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북토크는 홀로 성장하는 시대는 끝났다 의 저자이신 마이크로소프트사 이소영 이사님을 모시고 진행을 했었는데요. 위 기획 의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주체적으로 활동하고 타인과 긍정적으로 관계 맺기 위한 나눔을 하면서 커뮤니티 리더로 성장한 사례들을 함께 나누었었어요. 내면에 가지고 있던 고민을 꺼내어 보면서 오히려 더 단단하게 마음을 다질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두 시간으로 예정했던 토크는 세 시간이나 이어졌었고 또 밤새 올라온 에스엔에스의 피드백이 우리는 이렇게 작은 이야기만으로도 연결될 수 있구나라는 걸 느끼게 했습니다. 물론 진정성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었기 때문이겠죠. 어느 날 이야기를 나누다가 우리가 그렇게 말하는 청년 정책에 엄마의 삶이 포함되어 있나? 라는 의문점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기획된 행사가 바로 두 번째 청년 여성의 이야기를 다룬 언컨퍼런스였는데요. 충북의 청년을 함께 고민하는 유관기관의 관계자들도 함께 참여를 했었고요. 발제자들이 모두 엄마이면서 창업을 한 로컬 크리에이터들이었기에 아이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어린이 프로그램을 동시 운영하며 진행을 했습니다. 이날의 이야기는 별도의 영상으로도 담아두었었거든요. 함께 보실게요.
네, 오늘 행사는 청년 여성의 이야기였어요. 근데 어, 청년, 그리고 엄마, 여성, 그리고 워킹맘, 뭐 이 모든 것들이 하나의 삶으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각각 사회에서는 각각의 분리를 해가지고 각각의 분야에서 자기 전문적으로 완벽하기를 이렇게 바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청년 여성들이 자기 자신을 조금 내려놓는 부분들이 이렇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엄마라는 사람은 사실 사회에서 많은 연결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연결점들을 어떻게 발견하고 조금 더 끌어올릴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함께 하고 싶어서 오늘 행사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어, 모두 이렇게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일상적이라서 우리가 어, 문제라고 느끼지 못했던 부분들을 오늘 조금 더 새롭게 발견을 하면서 그와 함께 또 이거를 해나갈 수 있는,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같이 조금은 찾게 된 것 같아요. 그런 거 안에서 우리가 조금 더 삶의 본질적인 문제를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이 조금 더 이어져 나가기를 바랍니다.
되게 좀 딱딱하고 어려울 줄 알았는데 좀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토론을 하게 되고 이렇게 다수가 여성인 회의 자리에 참석해 본 적은 많이 없는데 그런 부분에서 남성으로서 여성들이 처한 환경이나 문제점들에 대해서 같이 고민을 해볼 수 있던 기회가 생긴 거가 처음이어서 되게 뭔가 조금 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두 번째 언컨퍼런스의 주제는 이후 더 확장이 되어서 엠비씨 충북 임기호의 저녁 N에서 다루어지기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충북 로컬 크리에이터 협동조합은 로컬 크리에이터의 생태계에서 전국 최초로 협동조합의 형태로 설립이 되었는데요. 뒤이어 충남에서도 충남 로컬 크리에이터 협동조합이 설립이 되었습니다. 로컬 투어를 매개로 함께 네트워킹의 자리를 기획을 했었는데요. 청년 활동이 단순히 활동으로서 끝나지 않고 관주도가 아닌 주체적 활동으로 이끌어 그 가치가 경제적인 가치로도 이어질 수 있는 방안들을 함께 모색해보는 긴 하루를 함께 했습니다. 로컬에 삶이 있는 청년들에게 그 각자의 가치와 삶의 이야기를 듣는 시간도 가졌고요. 농촌의 자원이 콘텐츠로서 가치를 창출해 나가는 과정을 공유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비즈니스적인 측면으로 접근을 한 기획이었는데요. 충북에는 제조업을 기반으로 한 로컬 크리에이터들이 많이 있습니다. 충주의 로컬 크리에이터가 주최한 충북 인사이트 트립과 협업을 해서 충북의 로컬 크리에이터 비즈니스를 소개하는 쇼룸을 저희 충북 로컬 크리에이터 협동조합이 콜라보로 진행을 했습니다. 스토리 퍼포먼스로 충북 로컬 크리에이터를 소개하며 각자의 활동에 대한 비전을 공유하고 협업 가능한 상생 포인트를 발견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 년 충북 로컬 크리에이터 협동조합의 청년 활동 지원 사업으로 활동한 네 개의 네트워킹 워크샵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하셨고요. 각 워크샵에 대한 의미를 하나씩 차례로 되짚어 보자면, 홀로 성장하는 시대는 끝났다를 주제로 한 북토크에서는 개인의 인생 방향성을 점검하는 계기가 되었고, 청년 여성의 이야기를 다룬 언컨퍼런스에서는 청년 문제를 다각도에서 해결 방안을 모색해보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타 지역의 청년들과 함께한 로컬 투어에서는 주체적인 활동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고, 충북 로컬 크리에이터 쇼룸을 기획 진행하면서는 활동이 비즈니스로 연결되어 확대되는 가능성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생각지도 못했던 코로나십구로 인해 일상이 평범하지는 못했었죠. 그렇지만 청년활동 지원 사업을 통한 의도적인 활동은 문제인식으로부터 주제를 설정하여 각 단위 프로젝트를 디자인하는 과정들을 반복하면서 이 일련의 과정들이 우리 팀원들의 각자의 사업을 진행하고 성장해 나가는데 분명 큰 도움이 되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더 나은 모습으로 맞이하게 될 이천이십일 년, 우리 삶에 대한 수많은 물음표를 톡톡 튀는 색다른 느낌표로 만들어내기 위하여 충북 로컬 크리에이터 협동조합은 때론 끈끈하게, 때론 느슨하게 쭉 함께 하려고 합니다.